자, 2시 21분 소쇄원에 도착했습니다. 소쇄원. 여기 나무들이 좀 범상치 않죠? 저는 지금 광주 교대 앞에서 187번 버스를 타고 굉장히 오래 기다렸다 왔는데요. 50분 간격인가? 뭐 또 50분, 1시간 간격. 보니까 다들 저 승용차로 오지 저같이 버스로 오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버스 안에 저 혼자 타고 왔습니다. 저 혼자. 마지막에 내릴 때는 저 혼자 했어요. 자, 과연 이렇게까지 혼자 대중교통을 타고 오니까 시간 손실이 굉장히 큰데요. 이렇게까지 와야 되나 싶은 생각도 없지 않지만 뭐 그래도 또 이렇게 와줘야 숙제하듯이. 어디 보자. 담양 죽록원, 관방재림, 메타세콰이어길, 금성산성, 추월산, 소쇄원, 가사문학관, 식영정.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광주에서 시내버스를 타고 오긴 했는데 담양입니다. 담양. 근데 대중교통은 고서 쪽으로 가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소쇄원. 1번이 제월당, 2번이 광풍각 현문사, 4번이 대봉대, 5번이 광석, 6번이 연지, 7번이 애양단, 8번이 오옥문, 9번이 정천, 10번이 고암정사, 구인당터, 11번이 위교, 12번이 창암, 13번이 명승 제40번, 명승이라는 담양군 가사문학면 지곡리, 가사문학면이라고 합니다. 양산보가 1503년에서 97년 조광조가 유배하자 양산보, 소쇄옹에서 비롯됐구나. 맑고 깨끗하다. 오곡문 담장 밑으로 흐르는 맑은 계곡물은 폭포가 되어 연못에 떨어지고, 제월당, 제월당이로구나. 비계인을 광풍각.
양택지. 아, 그렇구나. 가사문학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예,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명승지라고 하니까 뭐 가봐야죠. 아, 시티투어 1코스 요런 걸 타고 가도 괜찮을 것 같네. 예. 소쇄원 입구, 소쇄원 역사. 여기 사진 잘 찍었다. 문제는 이제 이런 사진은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아마추어가 찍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담양하면 역시 대나무죠. 대나무.
저거 뭘까요?
수세미.
딱 꺾어지면 춤 춰가지고 딱.
수세미다. 수세미. 수세미 이렇게 보네. 아, 수세미, 대나무, 뭐 <laughs> 볼 것이 많네요. <laughs> 즐겁습니다. <laughs> 예, 대나무. 예, 그래서 돈, 또 표를 사야 되는 거야. 일단 표를 사야 되니까 끊겠습니다.